우리들의 꿈, 우리 아이들의 꿈, 여기로 와봐. 오고 싶고 머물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학교. 장목예술중학교에 대해 소개해줄게. 경남 최초 실용음악 중심 예술특성화중학교. 장목예술중학교는 자랑할 거리가 엄청 많은데요. 우리 학교는 멋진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너무너무 많아요. 일 대일 맞춤 학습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Okay, so they like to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화상으로 통화도 하고 같이 춤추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하고 너무너무 신나고요. 외국어 교육 몰입반이 있어서 전국 영어 스피치 대회에도 참가해서 멋진 활동도 하고 있답니다. 국제 문화교육 교류 교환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넓은 세상을 볼 수도 있어요. 우리 학교는요, 스스로 배우고 깨닫고 알아가는 멋진 학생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자기 주도적 학습을 통해서 방향을 잃지 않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고요. 전문가 선생님들의 피드백을 통해서 미래의 꿈을 더 멋지게 꿈꿀 수도 있답니다.
저희 학교가 일 인 일 학기라서 원하는 악기를 하나씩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
시설이 굉장히 좋고 이제 선생님들과 친해질 기회가 많으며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음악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
원하는 악기를 한 개씩은 무조건 가르쳐준다는 게 제일 큰 단점인, 강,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학교 전체가 막 산, 자연, 선배님들과도 교류를 많이 할 수 있고 영양사님도 너무 예쁘시고요.
저희 학교는요, 다른 학교에 비해 좀 작지만 시설이 좋습니다.
급식이 맛있어요.
학교 정말 이쁘고 밥도 잘 나오고
체험 활동도 많이 해주고
재밌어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게.
잘 몰랐던 그림 이론 같은 것도 잘 알게 되고 제가 평소에 그림 실력이 진짜 떨어졌는데 여기 와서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잘 놀 수 있는 잘 알려주시고요.
쌤 사랑해요.
네. 사랑 고백 잘 들었고 감사합니다.
한지공예 작품 같은 거 만들어요. 네, 사랑해요.
커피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걸 알았고 물 대신 우유 넣은 라떼가 될 수 있는 그런 신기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좋은 학교의 기준이 뭐냐고요? 예술의 꿈을 담고 꿈의 무대를 펼치는 장목예술중학교가 기준이 됩니다. 장목예술중학교에서 날로 새로워지는 우리들의 꿈 응원해 주실 거죠?